아 뭐야? 어, 어 뭐야?
어, 말로 했으면 어떻고 떴을 것 같아.
어, 어, 어 뭐야 여기?
풀렸나?
어 뭐야? 어 저 형님 형님 뭐야 이거 씨발.
왜?
어, 어 막 막 막 계속 빨려 들어가. 뭐야 뭐야?
왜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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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 뭐야?
왜?
오씨.
왜 그래?
어, 나 나 나 좀 꺼내줘봐. 이거 뭐야 이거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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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 뭐야?
늪 아니야, 늪?
어, 안 올라가죠, 안 올라가죠, 안 올라가죠.
<laughs>
어, 이거 어떡하지 이거? 어, 이거 어떻게 꺼내지 이거? 아, 뭐 이런 걸 만들어놨어. 어, 어씨.
<laughs>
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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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찾았어요, 찾았어요.
너야?
이백육십, 이백육십, 이백오십, 이백십, 이백십. 지나갔어, 지나갔어. 아, 이거 어떡하지 이거?
저 아까 걔넨데.
저 수류탄 한번 까볼게요, 형님.
걔네야. 어.
제발. 형님! 안 날라가. 완전 꼈어.
안 나와져?
어, 아예 안 나와져요. 그냥 계속 막 아래서 뭐가, 뭐가 막 당기는 것 같아요, 계속.
기다려봐. 옆에다 차를 대볼게.
응. 안 살려줘요? 들어오시면 안 돼요. 들어오시면 안 돼요. 들어오시면 안 돼요.
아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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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이!
아, 아, <laughs> 들어오시면 안 돼요. 들어오시면 안 돼요. 들어오시면 안 돼요.
에이!
아이씨.
밀어, 밀어, 어, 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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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밀어, 밀어, 밀어.
어, 됐어, 됐다. 아, 다, 다행이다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기다려, 기다려봐, 기다려봐.
아, 날아가면서 나올 줄 알았는데 안 날라오네. 뭐 어떡하겠다고요?
그래서 내가 내려가. 그래서 너를, 어, 좆됐다. 아, 공중에 있다.
아! <laughs>
씨발. 아, 진짜!
아, 진짜 개거지 같은 게임 진짜. 아,
아니야. 안 타죠!
안, 안 타져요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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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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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작하자.
나
잠깐만, 잠깐만. 너, 너, 너부터 살릴게. 가만히 있어.
뭐, 너 못 살리죠? 형 뒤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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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님 뒤에 차 소리, 뒤에 차 소리.
야, 안 살려준다. 기다려봐. 이 개 같은 거.
잭.
야!
<laughs>
아우, 저 씨발!
병신들 이거 이거 먹으러 와라. 이거 먹으러. 야, 이거 보고 있어. 이거 보고 있어. 이거 먹으러 와서 다 뒤진다 이제.
어, 어, 어.
어.
아, 존나 웃기네. 어, 들어와. <laughs> 들어왔다, 들어왔다. 어, 들어왔다. 어, 들어왔다. 어, 못 빠져나가냐?
왜?
얘 들어왔잖아요.
나 안 보여.
어? 어, 못 빠져나간다. 어, 못 빠져나가, 못 빠져나가. 어, 얘, 얘, 얘 친구도 들어왔어, 친구도.
<laughs>
어, 못 나가, 못 나가. <laughs> 못 나간다, 못 나간다. 어. 어,
죽였다고 좋다고 왔겠구만.
어, 어, 음, 잘 가고, 어, 잘 가고, 어, 됐어, 됐어.
어. 걔, 걔네도 둘이 둘이 그렇게 됐어?
어, 두, 아니, 그니까, 어, 한 명도 들어갔어요.
<laughs> 가자.
어, 두 명 다 들어갔어, 여기. 어, 두, 어, 두 명 다 들어갔어.
야, 태기 데리러. 야, 태기 데리러 가자.
어. 아, 존나 웃기네.
가자.
아, 씨.